자, 오늘은 그 컴퓨터 수리 의뢰가 들어와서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이분의 증상은 이제 파워 버튼을 지금 눌러도 컴퓨터 아예 반응이 없어요. 보시면은 아예 켜지지가 않아요. 파워 버튼을 눌러도. 그러면 이런 경우 이제 우선적으로 해볼 게 파워 전기를, 그러니까 파워 버튼 눌러도 컴퓨터 안 켜지니까 일단 전기 쪽이 제일 먼저 의심이 가겠죠. 그래서 전기 이제 파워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파워를 먼저 한번 교체를 해보고 하나, 차근차근 하나씩 해볼게요. 일단 파워를 한번, 여기 제가 메인보드 여기 보조전원 들어간 데가 좀 좁아서 쿨러를 일단 먼저 풀고, 여기 전원부를 일단 탈착을 하고, 이건 새로운 파워거든요. 여기 제 계획한 테스트용으로 잠깐 쓰는 거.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지금 메인보드 이십사 핀 주전원 하나 꽂고, 이쪽 끝에 보시면은 그, 뭐, 그 피씨 본체의 상으로는 상, 상단 쪽 보면은 보조전원 사 핀을 또 꼽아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조전원 사 핀 한번 위에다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메인보드, 아니 메인보드 아니고 그래픽카드 보시면 여기 육 핀이 또 따로 들어가는데 보조전원 이거는 음, 보조전원도 또 마저 껴볼게요. 그리고 파워 이제 교체했으니까 전원을 새로운 파워에 넣고, 지금 일단 파워를 교체를 해도 반응이 없네요. 그럼 이 일단 파워를 교체하는 똑같잖아요, 증상이요. 그럼 파워는 불량이 아닌 거고, 뭐 나중에 또 기회가 올리긴 할 텐데 이 파워 버튼이 불량이어서 안 켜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면 일단 이 파워 버튼으로 컴퓨터를 켜는 게 아니고 메인보드 직접적으로 그 켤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파워 버튼은 이제 선을 길게 연장했다고 보시면 되고, 메인보드 직접적으로 신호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금속으로 직접적으로 쇼트를 시키면 켜져, 원래 켜져야 돼요. 파워 버튼이 불량이면은 이걸 했을 때 켜져야겠죠? 그래도 안 켜지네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직접적으로 그 전원 인가를 했는데도 안 켜져요, 메인보드에. 그럼 파워 불량이 아니고 전원선도 불량이 아니, 그 파워 버튼도 불량이 아니면은 그 메인보드가 다음으로 의심스럽겠죠. 이런 경우 이제 여기까지는 테스트를 했다면 보통 아예 안 켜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메인보드 아니면 씨피유 둘 중에 하나의 확률이 매우 높아요. 하나씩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메인보드, 씨피유는 원래 불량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메인보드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일단 메인보드를 다 떼고 이제 저기 케이스에 장착된 나사 다 풀렸겠죠, 당연히. 선결된, 연결된 선들도 다 풀어줘요. 이 두 개만 더. 보통은 메인보드에 나사가 여섯 개를, 여섯 개 정도 장착을 하거든요. 케이스랑 결합할 때. 나사 다 풀렸고 이제 메인보드가 빠질 거예요. 메인보드를 탈거를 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메모리도 이제 결합, 이제 제거를 하고 이제 씨피유 쿨러도 떼야, 이게 씨피유 쿨러인데 이게 씨피유가 아니고 이 밑에 씨피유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이건 이제 보통 싸제 쿨러라고 표현하는데 이건 쿨러마다 좀 장착 방법이 다 달라요. 이제 가이드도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누르면 뺄 수 있거든요. 이걸 다 눌러서 뺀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마지막 여기 부분까지 다 빼고 이렇게 그리고 가이드를 이렇게 뗄 수가 있어요. 일단 그럼 이제 이 안에 이게 씨피유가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이 위에 이게 뭐 묻은 건 써멀 그리스라 갖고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 맞닿는 부분이 여기도, 여기도 세고, 일단 닦을게요. 여기도 세고, 이 부분도 세고, 여기도 세요. 이쪽 부분도. 그래서 여기가 세게 맞, 맞닿으면 이격이 생기잖아요. 간격. 그래서 이 구리에스라는 걸로 간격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열 전도가 잘 되게끔. 씨피유 이렇게 장, 씨피유를 탈거를 하고, 이제 이제 새로운 메인보드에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일단 테스트니까 메모리를 하나만 껴볼게요. 이제 화면이 나오나 안 나오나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 뒤에 이제 이 아이오 쉴드라고 백판이 뭐냐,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은, 이 뒤에가 이렇게 비, 이게 네모나잖아요. 그러면 장착했을 때 이 사이사이가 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이드를 만든 거예요. 이렇게 그 사이사이가 없게끔 그런 용도라, 사실 이거 이게 없다고 해도 문제될 건 없어요. 피씨에 이 아이오 쉴드라고 하는데 보통 백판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없어도 문제는 없으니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그냥 가, 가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되나 안 되나 확인해야 되니까. 그래서 기존의 파워 쓰시던 거 그대로 연결하고, 여기 좀 살짝 어두워서 보조 메, 메인보드 이제 자꾸 움직이니까 약간 그냥 나사를 박아서 일단 장착을 먼저 해볼게요. 자꾸 흔들려서. 어, 조립은 다시 할 거긴 할, 할 건데. 그래서 주전을, 아, 이게 파워를 다시 풀러, 그냥 테스트용 파워로 해볼게요. 이게 너무 지금 선정리가 돼 있어서 좀 짧네요. 어차피 켜진다고 하면은 파워가, 파워를 교체했기 때문에 파워 문제는 아닐 거고. 씨피유 쿨러를 살짝 얹어만 볼게요. 일단 켜지나만 봐야 되니까.
상단에 전원을 넣고 메인보드 직접적으로 전원을 연결해 볼게요. 아, 보시면은 아까는 반응이 아예 없었는데 지금 쿨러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일단 컴퓨터가 켜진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끄고 이거 그래픽카드 한번 장착해 볼게요. 그래픽카드 장착하고 그래픽카드 보조전을 넣고 모니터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화면 이제 컴퓨터가 이제 켜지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아까 처음에 여기 왔을 상태에서는 컴퓨터가 아예 이런 불빛 자체가 아예 안 들어왔죠. 그리고 만약에 집에서 컴퓨터를 켰는데 아무 반응이 없다. 그러면 이 영상 보고 똑같이 하시면 파워 한번 교체를 해보고 저거 이 파워 버튼 빼서 직접적으로 이제 전원 인가를 해보고 그래도 반응이 없다. 그럼 메인보드 교체를 해보고 그래도 똑같다라고 하면 결국엔 씨피유예요. 이런 식으로 역순으로, 그러니까 하나씩 찾아가면서 에이에스를 하는 거예요. 모든 에이에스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 드리시네요. 모니터가 안 켜지는데 그럼 씨피유 이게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 걸 수 있는데 한번 씨피유가 뭔지 한번 볼게요. 컴퓨터를 만지실 때는 항상 그 컴퓨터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항상 만지셔야 돼요. 켜, 켜진 상태에서 만지시면 안 돼요.
씨피유는 육천, 그 아이 세븐 육천육, 아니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인데 바이오스 업데이트 안 해도 그 호환이 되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이오스 문제는 아니고 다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전원 연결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보고, 음. 쿨러 먼저 장착을 하고, 이제 컴퓨터가 켜져야 되는데 컴퓨터가 이상하게 안 켜지네요. 씨피유가 문제가 있나? 잠깐 잠시만요. 제가 테스트용으로 쓰는 씨피유가 있는데 그걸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씨피유랑 보드랑 같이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상하게 일단 안 되시네요. 일단 씨피유를 제가 갖고 있는 테스트용으로 한번 교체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씨피유랑 보드랑 같이 불량이시면, 아, 애매하네요. 갑자기 두 개 다 이게 불량이 심해. 메모리 문제인가? 메모리가 아까 두 개 끼셨는데 메모리를 한번 다른 거 다시 바꿔볼게요. 아니, 확실하게 하려면 제가 그냥 테스트용으로 한번 꼽아볼게요. 지금 제 거, 제 거 지금 테스트용 메모리를 꼈을 때 또 화면에 보시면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이 화면 지금 나오잖아요. 이렇게. 와, 이거는 지금 뭐 제가 테스트는 더 해봐야 되는데, 테스트를 이제 너무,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게 된 건 간단하게 이제 테스트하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한번 찍어 본 거고요. 지금 일단 이분은 메인보드는 확실히 불량이 맞아요. 왜냐하면 아까 보셨지만 이게 반응이 아예 없는데 메인보드 켰을 때 켜졌잖아요. 그리고 지금 씨피유도 제가 테스트 쓰는 거고 메모리도 제가 쓰는 거고 메인보드도 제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 부분 다시 테-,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영상 올리시는 이유는 만약에 컴퓨터가 아예 안 켜지, 그러니까 반응이 없다. 그럼 파워를 교체를 한번 해보고 파워 버튼 메인보드 인가된 부분을, 인가된 부분을 다 떼고 그런 금속으로, 금속으로 된 부분은 직접적으로 접지를 해서 켜지는지 보고, 그래도 안 켜진다. 그럼 메인보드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도 안 된다. 그 다음에 씨피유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하-, 순서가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제가 한번 올려봐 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 왜냐면 나머지는 이제 영상 계속적으로 길어지니까 이 부분은 제가 저, 다시 정밀 테스트를 해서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진단을 할 건데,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렇게 아무 반응 없을 때 어떻게 컴퓨터를 바-, 손봐야 되나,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올려봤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은 또 더 유익한 걸로 제 고민을